아, 예, 안녕하세요. 인천 검단 럭스부동산의 김 사장이고요. 제가 오늘도 상가 괜찮은 좋은 상가를 하나가 있어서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. 상가 이름은 검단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고요. 정인프라자예요. 정인프라자에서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, 앞쪽으로는 금호 어울림과 우미린 더 시그니처, 예미지, 예미지 트리플 에듀 등 굉장히 많은 배후 세대를 품고 있는 상가이기도 하고요. 또 이 상가의 또 반대편 맞은편으로는 우리가 오피스텔, 그 다음에 먹자 상권 등 상업시설이 같이 마주보고 있는 상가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주거지역과 상업시설의 한 가운데, 그러니까 서로 고객분들의 집객력이 굉장히 좋은 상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 정인프라자 중에서도 오늘 제가 여기 온 거는 팔 층에 있는 상가고요. 이 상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전용 면적은 현재 삼십, 서른여덟 평이고요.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상가만 독점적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. 이 상가만 독점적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가 열두 평이 돼요. 그러니까 나는 여기 상가에 대해서 임대료나 뭐 그런 것들을 서른여덟 평만 내지만 실질적으로 플러스 열두 평이 더 있어서 오십 평, 그러니까 전용 면적 오십 평을 통으로 나 혼자만 쓸 수 있는 그런 상가가 있어요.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정인프라자 요 팔 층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그러시면 이쪽 반대편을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, 저 따라와 보시면 지금 이쪽이 지금 막 그 건설 중인 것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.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먹자 상권이 바로 마, 맞은편에 다 형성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, 이 먹자 상권 한 블럭 바로 뒤편에 지금 다음 달에 입주 예정인 라페온빌이라는 오피스텔이 지금 준공을 앞두고 있어요. 준공을 앞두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검단 신도시에서 상업시설에 가장 접근해 있고 주거지역에도 같이 몰려있는 그 정인프라자예요. 면적은 이쪽 테라스를 제외하고는 서른여덟 평이기 때문에 엄청 넓어요. 이게 딱 보시면 그 보이시나요? 지금 이, 이 넓은 이 개방감이. 그리고 입구를 한번 비춰보시겠어요? 이쪽 입구를 보시면 통유리로 다 돼 있거든요. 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오면 바로 이제 이쪽 상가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엘리베이터에서 접근성도 좋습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와보시면 우리 그 제가 오늘 여기에 이 상가에 대해서 이 호실에 대해서 브리핑을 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테라스가 있기 때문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 호실에 대해서만 어, 독점적으로 쓸 수 있는 테라스거든요. 내 쪽으로 한번 나와 보시겠어요? <clears throat> 네.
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여기 테라스가 전용으로 열두 평이에요. 사실상 열두 평은 우리가 웬만한 상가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넓이거든요. 여기만 써도 사실은 될 정도로 굉장히 넓고요. 그 다음에 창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쭉 다 개방감이 사방으로 다 돼 있어요. 사방으로 쫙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가시성도 좋고요. 굉장히 좋은 상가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안에 실내에 있는 상가가 서른여덟 평, 이쪽 나만 쓸 수 있는, 나만 쓸 수 있는 상가가 열두 평. 그래서 총 전용 오십 평을 나 혼자만 쓸 수 있는 그런 정인프라자였고요. 여기에 대해서 보증금과 월세는 저희가 주인분이랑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고 렌트프리까지 저희가 충분히 협의 가능하니까 내가 조금 조금 크게 쓰고 싶다, 그 다음에 나는 약간 그런 맥주집이나 호프집, 그 다음에 좀 스카이 라운지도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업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저 럭스 김 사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설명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럭스 김 사장이었고요. 그럼 감사합니다.